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삼십팔 강 세 번째 시간 I should, I have to, I've gotta 더 이어서 볼게요. 회화문 파트 이고요. 자, A가 I'm out of shape. 자, 여러분, shape 하면 형태라는 뜻이죠. 사물한테는 형태 모양이고요. 그 사람한테는 야, 너는 형태가 참 좋다. 넌 모양이 참 좋다. 이러면은 기분 나쁘잖아요. 그쵸? 사람은 몸매죠. 근데 몸매가 out of, 밖으로 나가버렸네. 자, 그래서 out of shape 하게 되면 몸매가 엉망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I'm out of shape 하면 나는 몸매가 엉망이야 라는 얘기죠. I should join a gym. 이거 우리 본문에서 나왔던 거고요. 보통 그 join a gym 하게 되면 체육관에 가입하다. 다시 말하면 헬스클럽에 가입하다라는 얘기죠. 그럼 나는 헬스클럽에 가입해야 돼 라는 얘기니까 운동을 해야 돼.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Good, but I can. 어, 좋아. 하지만 나는 할 수 없어. I have to take my meds. 나는 약을 먹어야 해. 자, 이것도 본문에 나왔던 거죠. 오케이. 알았어. Before I go, I better change my socks. 이것도 앞에 나왔던 거예요. 자, 가기 전에 어, 양말을 갈아 신는 편이 낫겠어. 라는 얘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m out of shape. I should join a gym. Good, but I can. I have to take my meds. Okay. Before I go, I better change my socks. 자, 여러분 여기 보시게 되면은요. 음, join 다음에 a니까 이거 앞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할게요. Join 다음에 a니까 join a 연음시켜 버리시면 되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 but 다음에 I죠. 연음시키면서 약화 but I 해주시면 되고요. 어, 세 번째 문장에서 보시면 어, 이거 어디서 끝나요? 그렇죠. Go에서 한번 끊어주시면 되고요. 자, I had, I would의 줄임말은요. 보통 I'd 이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이런 축약형은 뒤에 단어가 나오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요. 아예 받침으로 넣어주세요. 그럼 뒷단어 하기가 편하거든요. 그럼 I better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하냐면 Your feet stink예요. 자, stink 하게 되면 동사로 악취가 풍기다. 명사로는 악취인데요. 여러분, 여기서는 stink가 명사일까요? 동사일까요? 그렇죠? 주어 뒤로 나왔죠? 그래서 이거는 동사 자리예요. 그러면 너의 발은 악취가 풍겨져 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으 발냄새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Your feet stink. 여러분, stink가 맞는데요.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T가 나왔으니까 쌍자음 stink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삼십구 강 넘어갈게요. 삼십구 강은요. I'm busy 동사 원형의 ing. 동사하느라고 바빠 이 정도죠. Pattern one. Pattern one이 삼십구 강의 대표 문장이에요. 그래서 I'm busy 동사 원형의 ing. I'm busy answering phone calls. 여러분, answer phone call 하게 되면 전화를 받다고요. 여러분, 그럼 여기서 call은 명사일까요? 동사일까요? 그렇죠. 여기서는 명사로 쓰인 거고요. 여기는 그래서 복수형 어미가 되겠죠. 아니, 전화를 받느라고 바쁘면은 전화 한 통 오는 거 갖고 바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calls. I'm busy doing nothing이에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바빠. 다시 말하면 하는 거 없이 바빠. 우리 보통 그런 말 많이 하죠. 요새 어떻게 지나? 아, 글쎄 하는 일 없이 바쁘네 뭐 이런 거 하죠. 그럴 때는 I'm busy doing nothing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I'm busy fixing dinner예요. 자, fix 하게 되면 고정하다, 수전하다, 수리하다라는 뜻 알고 계시죠? 근데 오늘 새로운 뜻 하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Fix가요, 음식을 준비하다, 마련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fix 다음에 음식명이 나오게 되면 그것은 음식을 준비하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너가 나왔으니까 식사명이죠. 그래서 나는 저녁을 준비하느라고 바빠. I'm busy getting coffee for everyone. 어, 모든 사람에게 커피를 타주느라고 바빠. 그러니까 get 동사는 여기서는 뭐 가져다 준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 여기 다 동사에 ing를 붙였잖아요. 그런데 get 동사는 원형이 get인데 ing 접미사가 붙으면서 중간에 t 하나가 더 붙었네요. 왜 그럴까요? 그쵸? 끝이 단모음, 단자음이기 때문에 끝에 자음을 하나 더 써주고 접미사를 붙인 건데요. 자, fix 볼게요. Fix도 보면 쓰여져 있는 철자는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났어요. 근데 ing를 붙이는데 왜 x를 더 안 붙였어요?
여러분, X가요, 좀 독특한 게요. 문장 맨 앞, 그러니까 단어 맨 앞으로 빠지는 게 아니고 가운데나 끝으로 위치를 하게 되면은요. 자기 자신은 시옷 받침이 나고 앞에 모음에 기역 받침을 내요. 그럼 결론적으로 X가 기역 시옷이 나오죠. 자음이 두 개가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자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그냥 ing를 붙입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m busy answering phone calls. I'm busy doing nothing. I'm busy fixing dinner. I'm busy getting coffee for everyone. 음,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phone이라는 단어의 ph 발음은 F 발음인 거 아시죠? 자, 그 다음 볼게요. I'm busy taking care of business. 여러분 take care of 하면 여러분 뭐 알고 계세요? 돌보다 알고 계시죠? 오늘 또 새로운 뜻 하나 알려드릴게요. 무엇을 처리하다, 수습하다. 그래서 비슷한 뜻으로는 deal with. 원래 deal이라는 아이가 거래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deal이 처리하다, 다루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뜻으로 쓰였어요. 그러면 I'm busy taking care of business니까 사업을 수습하느라고 바빠. 여러분 그 다음에요. 비즈니스가 보통 사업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얘가 job과 똑같이 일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my business 하면 내 사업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 일이라는 뜻도 됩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m busy taking care of business. 자, 패턴 이입니다. 패턴 이는 spent예요. 여러분, spent는 spend의 과거형이죠. 그런데 우리 spend가 무슨 뜻이 있어요? 두 가지의 뜻이 있죠. 돈을 쓰다, 소비하다 라는 뜻이 있고요. 얘가 시간을 쓰게 되면 시간을 쓰다 라기 때문에 시간을 보내다 라는 뜻을 갖고 있죠. 자, 그러면 패턴 이에서는 spent, 즉 spend의 과거형이 쓰였는데요. 이 spend가 여기서는 돈을 쓴 건지 시간을 쓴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편적으로 보니까 여기 summer, weeks, Sunday, day 이런 거 나온 거 보니까 이건 시간을 보내는 거죠. 자, 첫 번째 문장. I spent this summer swimming. 이번 여름은 수영을 하면서 보냈어. I spent the last two weeks crying in my room. 나는 내 방에서 지난 이 주일 동안 울면서 지냈어. 여러분, 그 spend는요, 뒤에 동사를 동명사형으로 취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어, 여기서 보시면 swim도 원래 원형이 에스더블유아이엠이잖아요. 근데 ing를 붙이면서 여기 m이 하나 더 들어왔죠. 얘도 마찬가지야. 단모음, 단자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m을 하나 더 붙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last가 나왔어요. last는 뜻이 두 개예요. 지난이 있고 마지막이 있어요. 여기서는 지난일까요? 마지막일까요? 여러분, 이 마지막이라는 것은 순서상 맨 끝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순서상 맨 끝이면 two weeks에서 이렇게 길게 잡지를 않아. 마지막 주라고 하지 마지막 두 주라고는 거의 안 쓰여요. 그러니까 여기 two weeks에서 복수가 나왔으니까 이건 지난으로 해석해 주셔야 돼요. 자, 세 번째 문장. I spent my Sunday cleaning the house. 나는 일요일을 집 청소하면서 보냈어. 어, 근데 굳이 Sunday 앞에 my가 붙을 필요가 없어. 내, 일, 내 일요일이, 내 일요일이 있고 너의 일요일이 있고 뭐 이렇게 국한되어 있는 일요일이 있나요? 일요일은 누구나 있는 거 아닌가요? 여기서 my를 붙인 이유는요. 내가 내 시간에, 일요일에 내 시간을 집 청소한 데 투자를 했다, 보냈다라는 걸 강조하기 싶어서 my를 쓴 거예요. 네 번째 문장. I spend a number day practicing English. 여러분, 이게 첫 번째 문장과에서 세 번째 문장과 네 번째 문장의 차이가 뭐예요? 그쵸? 얘는 과거, 얘는 현재예요. 그쵸? 자, 여러분 여기 unnumbered라는 단어를 봐야 되는데 어근은 number예요. 여러분, number가 명사로 쓰이면 숫자지만 동사로 쓰이면 번호를 붙이다, 숫자를 세다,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ed가 붙었으니까 동사겠죠? 동사에만 ed가 붙잖아. 그러면 unnumbered 해서 ed를 붙였어요. 자, 여러분 이거는 첫 번째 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일까? 아니면 두 번째는 형용사일까? 그쵸? 이거는 지금 형용사예요. 왜 그럴까요? 뒤에 days가 나왔죠. 이걸 꾸며주는 거잖아. 명사를. 그래서 이거는 동사의 과거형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미 동사는 spend가 나왔어. 그리고 spend는 뭘로 쓴다고 했어요? 제가 뒤에 동사 ing, 동명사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건 형용사. 그럼 어, 어, numbered 하게 되면 번호를 붙인이죠. 그런데 앞에 un이 붙었니?
Against죠. 반대란 뜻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번호를 붙이지 않은, 다시 말하면 무수한. 그 다음에 practicing 하게 되면, practice 하게 되면 연습하다란 뜻이죠. 그래서 나는 영어 연습하는데 무수한 날을 보내란 얘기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 spent this summer swimming. I spent the next two weeks crying in my room. I spent my Sunday cleaning the house. I spent a number of days practicing English. 자, 여러분, spend가, 예, spend가 맞아요. 그쵸? 그런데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P니까 spend. 그래서 쌍자음이고요. Spend가 엔티인데 this, 여기에 this는 무슨 발음? 기타 발음. 제가 대명사의 티에이치는 기타 발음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엔티티에이치니까 두 번째 생략 spend this. 어, this하고 왔더니 뒤에 summer네. 그러면 에스에스니까 앞에 s를 하지 말고, 여러분 이거 summer 아니에요. 미음 받침 아니야. summer예요. summer. 미음 받침 없어요. 어, 자음동화 안 일어나요. 영어는. 자, 그러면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읽으면 I spend this summer swimming 이렇게 되겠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도 마찬가지예요. 여기가 last가 에스티인데 to가 다시 T지. 에스티티니까 두 번째 생략 last two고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네 번째 문장 볼게요. 음, unnumbered 이렇게 해야 되는데 ed 발음 제가 정확하게 안 해도 되고 뒤에가 더구나 비슷한 발음 day잖아. D로 시작하는. 그래서 앞에 ed 하지 마세요. Unnumbered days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 문장인데요. 이 마지막 문장은 또 앞에 문장이랑 뭐가 달라? 그치, be going to 동사 원형 해갖고 이거 뭘까요? 미래 시제. 그럼 패턴 이에는 과거, 현재, 미래 다 나온 거야. 그럼 I'm going to spend니까 나는 보낼 거야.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sunbathing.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이 sunbathing이라는 단어 한번 볼게요. sunbathing은요, 두 단어가 합쳤어요. sun 플러스 bathing이에요. 그럼 bathing은 무슨 뜻이지? 목욕하다라는 동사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티에이치는 기타 발음이에요. 근데 얘는 어디서 왔냐? bath에서 왔어요. 여기서 티에이치는 번데기 발음이고요. bath는 목욕이라는 명사예요. 여러분, 보통 티에이치로 끝나면 걔는 명사야. 근데 여기에 티에이치에 e를 붙이면 동사가 돼요. 그러면서 명사일 때는 기타 발음인데 이게 동사가 되면 뭐가 되지? 그치. 기타 발음이 돼. 이거 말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breath. 자, breath 하게 되면 이거는 명사죠. 숨이라는. 근데 breathe 하게 되면 뭐가 돼요? 이거는 e를 붙이면서 네, 이건 동사가 돼서 숨을 쉬다죠. 여기도 마찬가지야. 얘는 번데기 발음, 여기는 기타 발음이야. 그러면 자, 태양을 가지고 목욕을 하네. 태양을 가지고 목욕하는 게 뭐예요? 일광욕 하다죠. 자, 그래서 e는 탈락돼. 어차피 발음이 안 돼서 ing를 붙인 거야. 왜냐하면 spend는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꼴을 보내니까. 그래서 나는 음, 이번 주말에 일광욕을 하면서 보낼 거야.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m going to spend this weekend sunbathing. 자, 자, weekend가 nd인데 sunbathing이 s죠. N D S 두 번째 생략 weekend sunbathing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 여기서 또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음, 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뭘 설명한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생각 안 나. 이제 생각난다. 자, 여러분 미래 시제는 두 개로 나타낼 수 있어요. Be going to 동사 원형이 있고요. 하나는 will 미래조동사 쓰고 동사 원형이 있죠. 여러분 그 차이가 뭐예요? 차이는 있어요. 제가 비슷한 뜻은 있어도 똑같은 뜻은 없댔어요. Be going to를 쓰게 되면 지금 여기 보면은요. This weekend에서 정확한 나라를 찍어줬죠. 이거는 be going to를 쓴 이유가 있어요. 예정된 미래. 찍었잖아. 시간을. 이번 주말이라고. 그 다음에 확실한 근거가 있는 미래 예측 때는 be going to를 써요. 그러면 이거 반대겠지. 단순 미래.
어, 그 다음에 확실치 않은 근거로 미래 예측. 이럴 때는 will을 쓰게 돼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딱 국한을 졌죠. 그래서 be going to를 쓴 거예요. 자, 오늘 today's 퀴즈예요. Take care of의 뜻을 교재에서 배운 것으로 써주세요. 어, 여러분이 원래 알고 있던 뜻 말고 오늘 배우신 뜻으로 써주시는 게 오늘 today's 퀴즈고요. Today's 팁은요. I'll be crushed. 자, 내 마음이 찢어질 거야 라는 얘기인데 보통 crush 하게 되면 동사로 짓밟다, 으스러뜨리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지만 마음이 짓밟히다고 할 때도 어, 역시 crush 동사를 쓸 수 있습니다. 마음이 찢어지다, 마음이 아프다와 같이 쓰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음, 내 마음이 짓밟히는 거니까 내 마음이 찢어질 거야. 아직 안 찢어졌어. 자, 여기에 왜 will을 썼을까? 그러면 그치? 이거는 그냥 내가 어떠한 정확한 근거를 대갖고서는 내 마음이 찢어질 거야라가 아니고 그냥 내가 내 마음이 그렇게 느껴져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be going to가 아니라 I will을 쓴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will이라는 아이가요, 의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내 의지지. 내 마음이 찢어질 거라고 하는 건 내 의지잖아요. 그래서 will을 썼다라고 보셔도 돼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ll be crushed. 자, 여러분, I will의 줄임말 보통 I'll이라고 하시잖아요. 이 축약형이죠. 뒤에 단어가 나오죠. 조금 더 약화를 시키시면 돼요. 그래서 아예 묵음처럼 R. 그 다음에 crushed가 맞죠. ed 발음 정확하게 안 하셔도 돼요. 자, 오늘 진도 여기까지. I'll be crushed 까지 여러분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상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